에버랜드 요즘 놀이동산이 굉장히 재미가 없어졌습니다. 제가 느끼는 건데, 왜냐하면은 지금 어트랙션에다 투자를 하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놀이기구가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이공계가 몰락한 것과 같은 현상이거든요. 지금 에버랜드에서는 뭘로 수익을 내냐면은 문과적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문과적인 수익이 뭐냐면은 그냥 퍼레이드 좀 하고 폭죽이나 좀 터뜨리고 공연 위주로 가는 거죠. 이거 에버랜드 가서 이거 샀습니다. 예, 오늘 10,000원 하길래 새해 여러분께 좀 인사드리려고 컨셉을 잡고 여러분한테 이제 이런 식으로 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전반적으로 놀이공원이 재미가 없어지고 있어요. 놀이공원이 왜 재미가 없어지는지 아십니까? 놀이공원인데 놀이기구가 없습니다. 점점 점점 이게 노후화되고 있는데 새로운 놀이기구를 갖다 놓지를 않고 있으니까요. 왜 그러겠습니까? 그 아이들의 시장이 사라졌기 때문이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새로운 놀이기구가 생기면서 그 놀이기구가 계속 바뀌는 맛에 자꾸 찾게 되는데, 저는 이제 아이들 때문에 계속 에버랜드를 다녔는데 그냥 느낌이 에버랜드가 곧 시장이 죽는구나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유튜브랑 싸워야 되는 것도 있고 모든 엔터테인먼트하고 싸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경쟁을 해야죠. 여러분들이 놀이공원이 재미없는 것처럼 아이들도 이제 금방 질려요. 어트랙션이 자꾸 사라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굴러가지 않습니다. 비용으로. 그러면은 비용을 올려야 되는데 그렇게 올리기에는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죠. 지금 총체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욕구를 다 막아서 그래요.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고 애들을 낳고 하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애도 못 낳게 만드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죽어가는 거죠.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entertain 산업의 큰 축인 게 놀이공원인데 그게 이제 죽어가는 게 전 느껴지거든요. 이제 점점 점점 가야 될 이유를 못 느끼는 겁니다. 그러니까 놀이공원이 문과로 가게 되면요, 영화관하고 유튜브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에버랜드가 뭐 푸바오 갖다 놓고 하면서 병신 같은 짓을 한 겁니다. 그 팬다 곰 새끼가 뭐가 그렇게 볼게 있다고 맨날 가면 처 자고 앉아 있는데 그거 줄 서가지고 들어가겠다고 하는 거 보면, 그게 이제 문과로 가서 그렇습니다. 문과는 비용이 안 되거든요. 근데 비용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미래의 가치에 대한 자기의 본질적인 것을 잃어버려서 그래요. 놀이공원의 본질은 어트랙션입니다. 그럼 어트랙션이 조금 싼 거를 하더라도 새로운 걸 자꾸 개발을 해내야 되는데 그 개발을 해내는 시점을 놓쳤죠. 그러면서 점점 이제 퍼레이드도 단순화돼 가고 있고, 에버랜드 가면요, 제가 볼 때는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갔었거든요. 근데 거의 한 7, 8년 정도 다니고 있는 거, 올해는 이제 졸업을 할 건데 콘텐츠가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서 푸바오 간다고 울면서 광화문 나가서 중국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저는 놀이공원을 보면서 그거를 확실히 깨달았어요. 이과적인 사고를 하지 않는구나, 우리나라가. 그 놀이공원의 콘텐츠 자체가 문과가 돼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여름에 물놀이, 물총 싸움하고 겨울에는 눈썰매 한번 타고 왔는데 눈썰매도 그냥 한번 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런 걸 가지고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고민을 안 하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고민을 안 해요. 지금 비용을 줄이는 거고 원가를 낮추는 길로 들어가면요. 원가를 낮추는 그 악순환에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 산업은 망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아이들에게는 안타깝지만 이제 태어나 있는 아이들은 이 어트랙션을 느낄 수 있는 삶을 살기가 좀 쉽지 않겠다. 저희 때만 하더라도 데이트하러 뭐 놀이공원에 가면은 새로 생긴 놀이기가 있으면은 그걸 또 한번 타보고 거기서 이제 스릴을 느끼고 그러면서 좀 데이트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이 줄어들면서 놀이공원은 거의 무슨 퍼레이드 하는 곳으로 전락해버렸죠. 근데 퍼레이드도 그냥 한 축이어야 되는데 이게 중심이 돼가면서 어트랙션이 밀려나고 있습니다. 밀려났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제 티익스프레스도 스릴을 즐기는 사람한테는 재미있는 건데 스릴을 즐기지 않는 사람에게는 되게 재미없는 곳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티익스프레스 되게 오래됐죠. 맞아요. 그래서 규모의 경제가 있지 않으면은 지속적인 발전 가능성이 없어집니다. 놀이공원만 하더라도. 그렇게 보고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